자, 안녕하세요. 음, 제페토 스튜디오 버그 영상을 한번 찍어봤, 찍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페토 스튜디오 어, 일 점 일 점 삼 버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아, 저는 지금 제페토 일 점 일 점 삼 버전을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 다음, 네, 다른 버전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은 못 해봤는데 우선은 일 점 일 점 삼 버전으로 버그가 생기는 거 먼저 한번 보고 음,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버그는 음, 저희 prefab 이용을 했을 때 생기는 문제, 문제고요. 한번 지금부터 음, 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기본적인 제페토 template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음, 저는 레이아웃을 좀 바꿀게요. 아이고, 레이아웃을 좀 변경을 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뭐 플레이를 하면은 여기 앞 안에 있는 큐브가 잘 돌아가겠죠. 네, 잘 돌아가고 이상이 없는 음, template인 걸 확인이 됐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타입 스크립트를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제페토에 타입 스크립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거는 버그 테스트라고 하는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죠. 자, 그리고 버그 스크립트라는 테스트 에디터로 열어주고요. 간단하게만 코드를 좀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음, 네, 색깔도 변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죠. 우선 간단하게 public으로 a라는 변수 하나 만들어 주고요. 얘는 숫자 값을 가지고 있을게요. 그리고 뭐 한 십 정도? 그리고 public b라고 넘버 형태의 변수 하나 만들어주고 얘는 이십이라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어, 스타트에서 로그만 하나 찍도록 할게요. console.log 찍어주고요. 내용은 this 점 a가 뭔지 한번 찍어주고 this 점 b는 뭔지 찍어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this의 a 플러스 this의 b 두 개의 합도 한번 찍어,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아무것도 입력을 안 한 상태라고 하면은 a랑 b가 한 번씩 십, 이십이 출력이 되고 합한 삼십이 출력이 돼야 정상이겠죠. 자, 이 상태로 한번 만들어진 버그 테스트라고 하는 이 스크립트를 여기에 비어있는 게임 object를 하나 만들어서 test object라고 해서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에 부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착을 했는데 저희 분명히 기본값으로 십이랑 이십을 넣었는데 부착하면 인스, 어, inspector에 값이 영, 영으로 초기화돼서 들어가는 게 보여요. 자, 일단 요게 한 가지 문제가 되고요. 이 상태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초기 값이 아니라 inspector에 들어가 있는 영영 값으로 값이 처리가 돼서 콘솔에 A 값 영, B 값 영. 자, 다시 보죠. A 값 영, B 값 영, 그 A 플러스 B 영으로 이렇게 값이 초기 값을 세팅한 거에 적용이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한 가지 문제고요. 그리고 요거보다 또 한 가지 더 문제가 또 있어요. 요거보다는 이, 이 뒤에 문제가 더, 음, 더 문제가 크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test object를 prefab으로 변경을 합니다. 간단하게 프로젝트에다가 드래그를 해서 test object라는 prefab을 만들어 주고요. 자, 이제 만들어진 prefab을 보시면은 자, A랑 B에 영 값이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죠. 자, 여기서 prefab에서 값을, 초기화 값을 좀 변경을 해주면은 초기 값을 변경을 해주면 변경된 초기 값으로 변경이 되는 것까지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를 해서 결과값도 확인을 하게 되면 자, A 값 십 잘 들어가 있고요. B 값도 삼십으로 제가 바꿔놨죠. 그리고 합한 값 사십으로 잘 적용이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문제가 없는데요. 자, 이제 배치되어 있는 prefab에다가 이 값을 좀 변경을 하고 싶어요. A 값이 십이었는데 한 백 정도, 아니, 백 정도로 변경을 하고 B는 삼십이었는데 오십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찍혀야 되는 거는 백이랑 오십, 그리고 합해, 합혀진 값 백오십이 찍혀야겠죠. 그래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 로그 값이 백오십, 백오십이 찍혀야 되는데 이전 값인 십, 삼십, 사십으로 찍힙니다. 자, 그리고 다시 inspector를 확인을 해보면은 저희 배치해 놓은 inspector가 prefab의 값들이 처음에 세팅되어 있던 십과 삼십으로 변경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를 멈추게 되더라도 십, 삼십이 그대로 남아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또 얘네를 뭐 쭉 추가를 해서 서로 다른 값으로 세팅을 하게 돼도 이십칠, A 값만 변경을 할게요. 사십칠, 얘는 사십사, 삼십삼 이렇게 여러 가지 값들로 변경을 하게 되고 음, 혹시 모르니까 저장도 한번 해주죠. 저장도 해서 지금 여기에 음, 별표 없는 게 확인이 되죠. 저장까지 다 완료를 하더라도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자, 모든 prefab의 값들이 다 초기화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로그 찍히는 것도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돼가지고 prefab을 사용을 할 수는 없고요. 스- 예, prefab의 inspector 값을 따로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런 문제 때문에 사용이 불가능하고요. 이것들을 바꾸기 위해서는 음, 얘네들을 관리를 하는 다른 음, 다른 object를 만들어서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이 값들을 따로 넣어 주시던지 아니면은 이 prefab을 prefab에서 unpack 시켜 가지고 prefab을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거를 해서 변경을 하게 되면은 플레이를 하더라도 값이 변경이 안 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게 확인이 돼요. 자, 이십사, 삼십. 여기 보시면 이십사, 삼십, 오십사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게 확인이 되죠. 자, 이렇게 돼가지고 일 점 일 점 삼 버전에서 prefab 관련돼서 이러한 버그가 있으니까 음, 다른 버전에서는 수정이 됐는지는 확인을 못했지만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시면은 이것도 한번 prefab에 관련된 버그가 아닐까 하는 의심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입니다.